발바닥이 막 그 바늘로 찌르듯이 찌릿찌릿할 때가 가끔씩 있어요. 그러면 이게 썩어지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발바닥이 어디 불편하신 데는 없으세요?
발바닥이에요.
네.
발바닥이 막 그 바늘로 찌르듯이 찌릿찌릿할 때가 가끔씩 있어요. 그러면 이게
발바닥이요? 양쪽 다?
예, 양쪽 다 이쪽도 그랬다 이쪽도 그랬다 그러거든요.
양쪽 다. 찌릿찌릿해요.
예, 바늘로 이렇게 콕 찌르듯이 전기 오듯이 그러다가 발바닥이 이제 감각이 없어지면서 썩어지든지 이러는 거 아니에요?
찌르는 것처럼. 지금 당뇨가 몇 년 됐죠?
7, 8년 이상 됐을걸요?
보통 당뇨합병증은 대표적으로 세 가지를 얘기를 하죠. 눈, 망막증, 신경합병증, 손끝 발끝이 저린 것, 그 다음에 신장합병증이 있어요. 이것은 이제 소혈관과 관련된 합병증이고, 그 다음에 큰 혈관들이 연관이 되면 큰 혈관의 동맥경화증에 의해서 막히는 현상, 심장과 뇌혈관이 여기에 관련되어 있죠. 그리고 당뇨발이라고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무섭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순환이 안 되면 당뇨가 아무래도 산소 공급이 되지 않고 또 손상이 되기 쉽고 또 신경이 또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손상이 되는 것을 인지를 잘 못하게 돼요, 감각적으로. 그래서 염증이 생기는데 취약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발이 진짜 손상이 되어서 극단적으로는 발을 잘라내야 되는 그런 부분. 단백뇨에 대한 정밀 검사를 좀 할게요. 요즘 저희 병원에서는 그 단백뇨가 안 나왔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미세한 단백뇨가 나올 수 있어요. 미량 알부민이라고 그래요. 알부민이 아주 소량이 나왔을 때 이것을 그냥 놔두면 단백뇨를 아예 확 진행해버리게 되면 이건 돌이킬 수가 없는 상태가 돼버려요.
아, 예.
우리가 병원에 가면 정기적으로 혈액 검사도 하고 소변 검사도 하거든요. 소변 검사를 하는 목적은 단백뇨가 있는지 이걸 보려고 하는 거죠. 신장합병증이 있는지 여부. 소변 검사에서 단백뇨가 확인되지 않았어요. 사실 이 상태에서 신장의 문제가 전혀 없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 상태에서는 소변에서 미량 알부민을 측정해 볼 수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제가 알기로는 병원들마다 고혈압이나 당뇨병을 얼마나 관리를 잘 하는가라고 하는 평가를 심사평가원에서 하고 있어요. 당뇨병에 관해서는 평가하는 기준 중에 하나가 미량알부민 검사를 얼마나 적절하게 하느냐의 기준도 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그 개념을 가지고 병원에 가셨을 때 미량알부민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한번 인지해 보시고, 내가 신장합병증이 현재 생겨 있는지 아니면 앞으로 생길 것인지에 대한 그런 개념을 갖고 계시면 당뇨 관리에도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고 합병증 예방에 있어서 조금 더 적극적인 자세가 될 것 같습니다.
후 30분 후에 약을 먹잖아요. 근데 그거를 먹고 식후 2시간 있다 재는 건지 2시간 있다 재는 거를 식후 30분 당뇨약을 안 먹고 있다가 밥 먹고 2시간 있다 재는 건지 그걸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잠깐, 잠깐. 약을 드시고 재느냐 아니면 안 드시고 재느냐 그 차이를 지금까지 복용해왔던 약의 적절성을 평가를 해야 되는데, 약을 드시지 않고 혈당을 이제 재게 되면 약이 과연 적절한지 이것을 알 수 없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병원에 가실 때는 약을 이제 계속 복용하고 있는 상태에서 내원하는 것이 맞고.